최근 이더리움 ETF 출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 ETF가 출범한 이후 큰 상승세와 성공을 거둔 바 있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이더리움 ETF 역시 코인에 직접 투자하는 대신 간접적으로 투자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력을 느끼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오늘은 이더리움 ETF의 개념, 최신 동향, 그리고 투자 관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ETF의 개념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더리움 ETF란 이더리움을 직접 구매하지 않고 이더리움의 가격을 추종하는 상장 지수 펀드에 투자하는 방식입니다. 즉, 지수에 투자하는 것이기 때문에 손실과 수익성을 조금 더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이더리움을 따로 구매하거나 보관할 필요 없이 주식처럼 손쉽게 사고 팔 수 있어 편리함도 큽니다. 간접적으로 투자하는 구조이기에 수익성이 다소 낮을 수 있지만 그만큼 안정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코인 투자에 대해 불안감을 느끼던 투자자들에게는 ETF가 매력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ETF는 비트코인만 존재했으나 이제 이더리움 ETF도 시장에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비트코인의 ETF 성공으로 인해 다음 코인 ETF 출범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현물 ETF 승인은 주요 시장에서 큰 뉴스가 되고 있으며 이는 기관 투자자들의 암호화폐 시장 진입을 더욱 쉽게 만들어 유동성과 신뢰성 상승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처럼 코인 ETF가 연이어 출범할수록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관심과 투자가 더욱 활발해지고 이더리움은 제도권 편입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이더리움 ETF 출범 소식에 투자자들은 어떤 관점으로 접근해야 할까요? 우선 주식처럼 쉽게 사고 팔 수 있어 코인을 직접 구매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에서 진입 장벽이 낮아집니다. 또한 주식 시장 내에서 거래되기 때문에 투명성과 투자자 보호가 강화되고 본인의 주식 포트폴리오에 암호화폐 자산을 추가하여 분산 투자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암호화폐 투자를 쉽고 안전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ETF에 투자하는 것과 이더리움에 직접 투자하는 것은 수익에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간접 투자이기 때문에 이더리움을 직접 보유할 때보다는 수익이 적을 수 있지만 더 유동성 있는 투자가 가능합니다. 이더리움의 변동성을 항상 주의 깊게 살펴야 하며 코인 자체의 수익성도 계속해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ETF 운용 수수료가 발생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분산 투자를 염두에 두지 않는다면 직접 투자도 고려할 만합니다. 현재 이더리움 ETF 투자는 코인 거래소에서 ETHA, ETHE, FETH 등 다양한 상품을 통해 간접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낮은 운용 수수료와 가격 그리고 운용 자산의 효율에 맞는 상품 선택이 중요한 관리 포인트입니다.